예, 저는 문제는 뭐냐면요.
예.
이 이후에도 지금 뭐냐면은 그 당시 2차 체포영장 현장에서 자기 말을 안 들었던 간부들, 즉 소위 말하는 이거는 법적 절차에 따랐던 사람들, 위법 행위를 안 했던 사람들에 대해서는 뭐 직무 배제를 시키고 왕따를 시키고 이렇게 한답니다.
예. 네. 음. 네.
이 사람이 지금 경호처장 직무대행이니까 할 수가 있죠.
그렇습니다.
경호차장이지만.
네.
근데 저는 더 무서운 게 하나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떤 거죠?
이 사람 지금 경호처장 직무대행이죠.
예.
차장입니다.
예.
이 사람을 그대로 두면요, 경호실에 막강한 화력이 있지 않습니까? 그 화력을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예. 아, 직권으로.
당연하죠. 경호실에 그 있는 무기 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솔직히 소형이지만 그걸 갖다가 밖으로 나왔을 경우에 엄청난 효과가 있는 무기들이 많습니다.
근데 일단 본인은 그 YTN 기자하고의 대화를 통해서 24시간 서울구치소에 들어가서 윤석열 대통령을 경호한다 이런 주장을 했어요.
예. 아니 그러면 김성훈이가 밑에 경호 간부들 불렀을 때는 저 뭐고 앞에서 삼행시 짓고 뭐 충성세하고 충성 노래 부르고 그다음에 배에서 폭죽 터뜨리라고 자기가 한다고 하지는 않았습니다.
예. 음.
경호원들 경호 인력으로 동원해 가지고 그걸 시킨 겁니다.
아.
그러면서 뭐라고 그랬습니까? 안마까지 시켰다는 말이 있는데 안마 시키면서
그렇죠. 예.
용상에 있는 사람의 몸에 손을 대는 것은 영광인 줄 알아라.
영광인 줄. 예.
아니 대한민국 대통령 스스로를 천자라고 칭한 사람이 그 말을 하는 것을 믿습니까? 저는 그 말을 하는 거 믿지 않습니다.
음.
오늘도 있지 않습니까?
네. 예.
MBC에 그때 당시에 제보했던 사급 그 경호 간부가 또 이야기를 했답니다.
예. 예.
아니 이걸 놔두면은 어떤 사태가 일어날지 모른다라고 이야기했다 그럽니다.
예. 경.
저는 최상목 대행이 뭐 그런 말 하지 않습니까?
음.
권한대행이기 때문에 소극적 방어적으로 권한대행 그 권한을 행사한다 그런 말이 있는데 김성훈에 대해서 지금 직위 해제를 시킬 수 있는 사람 또는 시켜야 되는 사람은 최상목 권한대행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제가 알기로는 국조본에서 그 정부에 뭐가 갔냐면은 공무원 범죄 수사 개시 통보가 갔습니다.
예. 어.
공무원을 갖다가 형사사범으로 입건해서 지금 수사를 개시한다는 통보입니다.
예예.
이게 가면은요, 각 기관에서 전부 다 직위 해제를 시킵니다.
음. 네.
또 제가 직위 해제 당해본 경험 있지 않습니까?
<laughs> 예.
예, 직위 해제를 시키는데요.
네.
지금 최 권한대행이 저렇게 하고 있는 거 있지 않습니까? 지금 엄연한 직무유기입니다. 다른 건 모르겠지만요. 이 사람이 활용할 수 있는 또는 이 사람이 이 막강한 화력을 국민의 가슴이나 검찰의 가슴에 안겨놓는다는 보장 못합니다.
어.
이런 위험성이 있는 인물.
예.
그다음에 내란죄나 특수공직방해에 대해서 증거를 인멸하고 있는 인물에 대해서는 이건 당연히 오늘 지금 이 시간이라도 당장 그 직위해제를 시켜야 되고 국회 또한 이걸 요구해야 됩니다.
네. 국회에서 요구해야 된다.
예, 최상목 권한대행한테 요구를 해야죠.
김성훈.
이거는 법에 의해서 요구하는 겁니다.
예.
이건 당리당략이 아니고요.
네.
국가공무원법에 규정되어 있습니다. 그 규정에 따라서 조치를 해라고 하는 거죠. 왜냐하면 직무대행도 위법행위에 대해서는 법 집행은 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이것도 안 한다면 이건 당연히 직무유기죠.
그러니까 당장 오늘 아침 또 좀 공포가 든다.
예.
김성훈 차장이 복귀해서 직원들을 상대로 무슨 짓을 할지 걱정이 된다. 이 사람에 대한 즉각적인 직위 해제가 필요하다라는 게 경호처 간부의 편지 내용이기 때문에 그에 따라서 이제 최상목 대행을 비롯.
예.
근데 참 답답합니다. 지금 벌써 12월 3일 이후로 두 달여가 다 돼가는 이 상황에서 여전히 이제 종식되지 못하고 이게 계속 여진이 어디까지 갈지 참 이제 걱정이 많은 이런 상황이 아닌가 싶습니다.
예.
경호처 내부에서는 김성훈 차장에 대한 문제가 제일 심각하고 이광호 본부장은 어떻다고 좀 평가가 나와요?
이광호 그래서 지금 이야기한답니다.
예, 예.
본인 스스로도 야, 너희들 나 밀어내면은 뒤에 이광호가 있어.
이광호 본부장이. 예.
이광호가 이제 올라와 그 다음에 이제 개성을 하거든요.
김성훈이. 예.
예, 그래서 이제 그런 이야기를 한다는데 이 둘 다 지금 체포영장이 발부돼 가지고 그걸 수사를 받고 있습니다.
네.
둘 다에 대해서 공무원 범죄 수사 개시 통보가 갔고요. 아마 최상목 권한대행께서 이걸 잘 모르시는 것 같습니다. 예, 왜냐하면 경제 쪽 관료이기 때문에.
네.
근데 이게 이제 사법적 관료나 수사적 관료들은 다 알거든요. 국회에서도 이걸 갖다가 좀 약간 강구한 게 있는 것 같습니다. 당장 국회에서도 오늘 최상목 권한대행한테 법률에 따른 조치를 요구해야 됩니다.
네.
법률에 따라서 조치해야 될 것. 이거는 해야 한다고 되어 있는데 해야 될 것을 안 하는 것은 명백한 직무유기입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사실은 해야 될 것을 안 하는 게 이것만은 아닙니다. 상설특검에 대해서도 사실은 추천 의뢰를 해야만 한다.
예.
예, 근데 그것도 지금 안 하고 있고, 그리고 폭동이 났는데도 8시간 동안 아무런 입장도 안 나오고, 즉각적으로 해사 조치할 수 있는 별도의 노력이나 이런 게 없기 때문에 이 경우에 따라서는 이 내란이 내전적 상황으로 가고 있다.
그러니까요. 예.
이런 우려가 더 커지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명태균 등 그 민간인의 국정농단이 일어났을 때도 정진석 비서실장 아무 말도 안 하고 침묵을 지켰습니다. 이 폭동에 대해서 정진석 실장이 뭐라고 했냐면은 이게 비상조치인지 폭동인지 잘 모르겠다.
네. 폭동인지 국민이 판단할 거다.
예, 국민이 판단하겠다고 그럽니다.
예, 예.
이런 말을 하니까 말입니다. 자기 이렇게 대통령을 모시니까 자기가 모시는 대통령이 내란죄로 구속되는 겁니다.
근데 비상조치라는 것은 정부가 하는 거지 시민들이 할 수 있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요.
거기다 대고 비상조치라는 말을 하는 것 자체가 저는 좀 납득이 안 됐습니다.
그러니까 폭도들을 갖다가 공권력을 부여받은 무슨 공무원이냐 그렇게 착각하고 있는 거죠.
예. 예. 폭도들을.
예.
이런 인식을 가지고 대통령을 보좌하니까 현직 대통령이 내란죄로 구속되는 헌정사상 초유의 사태가 일어나는 거죠.
네. 네. 근데 지금 보면 이제 수사 범위가 점점 늘어나는데 하나는 12.3 내란, 이제 그 사태와 관련돼서 전체 이제 관련된 인지한 사건들에 대해서 이제 특검을 통해서 수사하도록 되어 있는데 이 특검은 지금 조금 다시 또 어려워진 이런 상황이 돼버렸고 당장 얼마 전에 있었던 그 법원 난입 사태에 대해서도 이게 별도의 특별수사본부 같은 게 마련돼야 되는 거 아니냐.
예. 예.
이제 검찰은 즉각적으로 한다고 했는데 경찰 차원에서도 필요한 거 아닌가요?
예, 경찰도 지금 특별수사본부를 출범시켰습니다.
네.
출범시키려 하는데요. 지금 뭐 85명이 헌재 3명 포함하면 87명, 8명이 지금 이제 현행범 체포되어 있다는데요.
네. 네.
특히 그 기관을 갖다가 무단 침범했거나, 즉 월담이나 이런 방식으로 무단 침범했거나 위협력을 행사한 사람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여기에 대해서는 저는 반드시 구속수사해야 되고요. 이에 대해서 사법부도 엄중한 판단을 해야 됩니다. 어제 그 천대 법원행정처장도 얘기했죠. 각급 법원의 어떠한 그 판결이 좀 상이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걸 다 모아 통일시켜주는 게 대법원이거든요. 대법원에서도 그런 입장을 밝혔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사법부가 침탈당하면요, 우리 대중사회가 제대로 굴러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요.
예.
예. 그 텔레비전에서 보던 것보다 10배, 20배 더 참혹하더라 라고 이제 천대엽 법원행정처장 어제 거리에서, 저는 법원행정처장이 길거리에서 기자들 상대로 입장 발표하는 것도 처음 봅니다.
예.
예.
그러니까요.
예.
진짜 어떤 그 지금 헌정사상 초유일이 계속 일어나는데 이것은 정말 최종점에 가면은 윤 대통령이 본인이 말하는 법과 공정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거기서 발단된 거거든요.
네. 네.
그래서 따라서 저는 헌재에서 어차피 다툼의 여지가 별로 없는 부분에 대해서는 또 증거가 명백한 부분에서는 빨리 어떤 의사결정을 해줘야 우리 국가 사회가 안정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헌재가 빠르게 파면 결정을 내려줘야 그 다음에 이런 여러 가지 이슈들이 조기에 정리될 수 있을 것이다.
예.
이런 전망까지 해주셨습니다.
예.